대추농장 대추 따기.
네.
음, 큰 것만 따야 돼, 큰 것만.
네, 알겠습니다. 네, 큰 것만 딸게요.
응, 빨간 것만 따기.
네, 빨간 것만 따라요.
대추 따기, 대추 농장. 좋은 대추, 왜? 이런 거 그냥 톡 따줘. 엄청 커요.
그냥 먹어도 돼. 약 안 친 거야.
응. 먹어볼게요. 음, 음, 설탕, 설탕. 음, 너무 맛있어, 맛있어. 좋은 대추.
그 가시 있어요.
어머, 어머, 이렇게 생겼어.
딱 목탁이잖아.
그러니까요. 어, 얘도, 얘도, 시- 예, 최고예요.
이건 엄, 엄지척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음.